네, 반갑습니다. 오늘 보어와 목적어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어하고 목적어를 구별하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만약에 우리가 보어와 목적어를 구별할 수만 있다면 해석에서 가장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어라는 게 뭔지 목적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문법적으로 이해하시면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아요. 보어는요, 주어를 보충해 준다는 말이거든요. 이 보자가 보충해 준다는 말이에요. 목적어라는 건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가지를 비교를 하시면 우리가 예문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문은 I read a book입니다. 나는 책을 읽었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나하고요, a book하고의 관계를 보세요. 내가 책입니까? 아니죠. 그러면 목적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A book이 왜 명사냐고 그때 한번 여쭤본 적이 있는데 a book이 왜 명사냐? 그러면 a book은 목적어니까요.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내가 책을 읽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는 뭐 읽었다 또는 뭐 읽는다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제가 나중에 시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공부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he is a doctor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he하고 doctor하고 같은 말이죠. 그쵸? 얘가 얘하고 똑같다 그러면 걔를 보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가 누구냐? 닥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얘가 목적어일 때하고 얘가 보어일 때는 이게 보어라는 말은 그가 곧 이게 된다는 말이에요. 목적어는 이게 곧 이게 되는 게 아니죠. 그냥 내가 책을 읽는다는 게 두 가지의 어떤 대상이 생성이 된다면 보어는 한 가지의 대상이 생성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뭐 왜 뭐 너무 간단한 문장에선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뭐 이 둘 중에 하나잖아요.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런데 문장이 조금 좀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보어와 목적어를 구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I read a book. 나는 책을 읽었다. 나는 주어, read는 동사, a book은 목적어. 물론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석을 해서 나는 책을 읽었다니까 목적어다 이렇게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서 나하고 책이 똑같지 않으니까 얘는 목적어다. 이렇게 연습하는 것이 우리가 문법을 배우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 문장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he is doctor에서 he가 닥터잖아요. 그럼 우리는 아, 그가 닥터구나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he가 닥터가 아니에요. 그럼 이런 문장은 성립이 안 되잖아요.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여러분이 아시면 당신의 영어는 달라집니다. 그리고 문법이 왜 좋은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거기에 신경 쓰기보다는 그냥 내가 I read a book에 a book이 목적어구나만 이해하시면 돼요.
He is a doctor가 아, 그가 의사구나 이렇게 하시고요. 문장이 정말 어려운 문장에 봉착했을 때 제가 이거 목적어죠? 이거 보어죠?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그 위력을 그때 가서 아실 수 있어요. 그냥 지금은 I read a book, he is a doctor. I read a book의 a book은 목적어다. He is a doctor는 보어다. 그럼 왜 a book이 목적어냐? 내가 책이 아니니까 목적어라고 한다. 그 다음에 he가 닥터잖아요. 그러니까 보어라고 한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나중에 좀 더 어려운 문법에서 좀 더 해석이 안 되는 문법에서 여러분들이 엄청난 도움을 받을 것이고 그 어떤 단계 레벨은 제가 다음 시간에 또는 그 이후에라도 분명히 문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사례는 너무 많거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